저번 시간에 뭘 하다가 말았나 하면 <clears throat> theorem이 아마 여기 우리가 R은 A ring is 항상 물론 commutative입니다. 합부에서 합부에서 이 commutative 빼더라도 항상 ring이 됩니다. 그리고 합구에서는 항상 항등원이 가지고 있는 곱에 대해서 이거일 때 and 임의의 AB가 R 안에 있는 것일 때 then 첫째 뭐가 성립하노? A가 B를 나누는 필요하고 충분 조건에 A divide B인 것은 B의 ideal이 A의 ideal 분기는 거고 and 두 번째로 A에서 A and 두 번째 A and B가 associate 필요 충분 조건은 A하고 B의 principal ideal이 같다. 그 다음에 세 번째 U가 R에 있는 것이 is unit가 돼요. Unit는 역원을 가지는 겁니다. 될 필요하고 충분 조건. U는 항상 모든 R에 대해서 나눈다. 이거 될 필요하고 충분 조건은 U하고 U의 principal ideal하고 R하고 같아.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뭘 해주냐면 define ring 위에 A relation 중에 A relation R ring에서 R을 정의하는데 by 어떻게 정의하냐면 A하고 R, B가 관계 있다는 것을 A and B가 associated A S associate가 될 때 associate 또 E associate가 될 때를 우리가 for 물론 for AB는 R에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관계를 이렇게 정의하면 then 이때 뭐가 되냐면 then 이 R은 is equivalence 동치관계, equivalence relation on ring R에서 동치관계된다는 걸 이야기해요. 그래서 1, 2번은 정시간 증명했고 이제 3, 4번을 증명. 3은 U가 만일 U가 unit다. Unit 같으면 therefore then since 만일 여러 가지 증명입니다. Unit then for 임의의 R에 대해서, for 임의의 R인 R에 대해서 R은 1 곱하기 R이죠. 1 곱하기 R. 그러면 1은 U 곱하기 U inverse R이 되죠. 요거는 요걸 어떤 다른 B로 두보면 이건 R equal U 곱하기 B니까 따라서 and so 어떤 R에 대해서도 U는 R을 나눈다. 됐습니까? 이거는 이건 아니고 이거는 지금 뭐가 되는 R 전체. R 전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일 때 이렇게 하는 게 여기 첫 번째, 여기 두 번째, sorry, 여기 첫 번째, 여기 두 번째, 여기 세 번째라죠. 지금 요거는 1번에서 2번으로 갔습니다. 요거 지금 증명 1번에서, 그 다음에 2번에서 3번으로 가는 걸 증명해 보죠. U가 since 가정이 U가 모든 R을 for 임의의 모든 R을 나눈다. Then 이때 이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가 요 R이 1이면 R을 1로 두면 U는 뭘 나누 1을 나눌 수 있다. 모든 R이니까 R을 1로 두면 U는 R 나누고 역시 이런 R을 U를 나누죠. 그러니까 따라서 so 1과 U는 associate가 되죠. 따라서 by B에 의해서 두 번째에 의해서 1에 생성된 거하고 U에 생성된, 즉 이거는 1R이고 1R은 R이죠.
U의 생 UR하고 이것이 같아. 그러니까 따라서 이 U하고 UR, 요 U에 생성된 거하고 R하고 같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만 더 보이면 되냐면 3에서 1번으로 가는 거야. 3에서 1로 가는 걸 보이기 위해서 since UR, U하고 R이 같았죠. 즉 U는 UR이고 이게 R이니까 R에는 1 있죠. 1 있으니까 따라서 1R equal 요거로 나타내니까 1R equal U 곱하기 some 뭐 T for some T, T는 R 안에. 따라서 U는 교환관 좀 commutative니까 따라서 U is unitary. 그래서 1, 2, 3은 다 동치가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걸 정리야 R을 요 relation R, R을 갖다가 하겠습니다. 요 iteration relation R이 relation이 어떻게 정의되어 있냐면 U R A R B가 defining a relation A R B가 sorry on relation R이 어디에서냐면 on R에서 ring R에서 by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A R B는 A하고 B가 A and B가 associate를 했습니다. Associate for AB는 R에 있는 거에 대해서 ring R에 있는. Then 이렇게 우리가 이 equivalence relation을 밝혀야 되니까 첫 번째 뭘 밝혀야 됩니까? Reflexive 밝혀야 되죠. 그러니까 for 임의의 A in R에 대해서 A in R에 대해서 A는 A를 나누고 또 이 거꾸로 다 나눠진 게 따라서 AA는 A와 A는 R associate 따라서 A, R, A가 되겠습니다. And so R is reflexive.
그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뭘 보여야 됩니까? Symmetric 보여야 되죠. 두 번째는 만일 A, R, B가 for AB에 대해서 관계주어 있다면 then 이때 A와 B는 associate 8니까 and so hence B and A도 역시 똑같은 거죠. Associate. 이 즉 무슨 말이냐면 A, B고 B, A니까 이건 바꿨으면 역시 요걸 바꿨으면 B, A고 and A, B 돼. 그러니까 따라서 B, A도 associate. 따라서 즉 뭐가 되냐면 즉 B, R, A가 되죠. 따라서 R은 이 R은 symmetry. 대칭이 되죠. 세 번째 뭐가 되냐면 이제 transitive인 걸 밝혀야죠. 그래서 만일 A하고 R하고 B가 있고 and B하고 C가 관계죠. For A, B, C는 R, ring R 안에 원소죠. 네. 이때 이 경우는 A하고 B가 associate 되니까 A, B이고 B, A고 and 요 사실에 B가 C이고 and C가 B니까 따라서 이 사실에 의하면 그대로 따라가 보니까 A는 C이고 and C는 A가 되죠. 따라서 이게 뭐냐면 이 사실에 의하면 A, R, C가 되죠. Hence 여기서 이렇게 따라서 R은 transitive. 따라서 뭐냐면 우리 R은 equivalence relation인 걸 밝혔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건 associate에 대해서 그러니까 나눈 거에 대해서 이야기 때문에 그대로 두고 우리가 실제 쓸 거는 뒤에 그 irreducible polynomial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인 ring에서 irreducible하고 element를 prime element를 정의하려고 한다. 그래서 그 definition을 먼저 하죠.
Definition으로서 물론 R은 항상 commutative ring with identity입니다. 이건 말함수로 링을 해도 이걸 바로 commutative ring with one을 곱에 대한 링, 여기 안에 C가 한 원소가 R 안에 있습니다. CR. 첫 번째로 제 C를 C 원소를 뭐라고 하냐, is said to be irreducible. Irreducible. 우리말로 하면 기하원입니다. 기하원소. 기하원. Irreducible element 생각하시고, 이거의 정의는 첫 번째 C는 is non-zero, non-zero고 and non-unit입니다. 그러니까 unit도 아니고 제로도 아닌 거에 대해서. 두 번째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이게 하여튼 C는 non-zero 아니고 non 그 제로도 아니고 C가 만일 C가 C is A 곱하기 B로 나타났다면 for A, B는 물론 R에 있는 then 이렇게 나타난다면 항상 either A거나 혹은 B가 A거나 B가 뭐가 돼? A 혹은 B가 is unit가 돼. invertible element 둘 중에 하나. 이때를 우리가 irreducible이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P가 역시 R 안에 있는데 원소 P, small p가 R 안에 있는 걸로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said to be prime, 소원이 되어 있다. 우리말로 하면 소원. 그래서 이 정의는 똑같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P is non-zero, 이건 똑같습니다. Non-zero and non-unit. Unit도 아니고 제로도 아닌 원소에 대해서 이제 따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건 뭐냐, 만일 P가 어떤 두 개의 곱을 나눈다면 for AB는 R 원소에 두 개를 나눈다면 either 이 경우는 P가 A를 나누거나 혹은 P가 B를 나눌 때를 우리가 그때 P를 소원이다, prime number다, prime element다. 이건 숫자가 아니고 R ring R에서 원소에 대해서 prime element를 이야기하고 이건 irreducible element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실제 이 두 개는 실제는 다 관계없습니다. 이게 서로 다르가, 이건 일반적인 링에서는 두 개가 다 달라. 이거 이렇게 되고 이게 안 되는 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간단히 살펴보죠. 첫 번째, G6에서 살펴보면 G6에서 요게 2는 어째 쓸 수 있냐면 2바 G6바, 요 2바는 G6바이고 그렇죠. 그럼 이건 이 경우에 2바는 요는 2바 곱하기 4바죠. 6바, 8바니까 6바. 이 경우는 2바는 어떤 거에 대해서 2바에 요 A바, B바를 나누면 A바 곱하기 B바를 나누면 이 경우는 2바는 A바를 나누거나 혹은 2바는 B바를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2바는 prime element 됩니다. Prime 되지만 이 경우는 이 곱에 대해서는 이 경우는 뭐가 안 되나, 이거일 때만 지금 여기 만족할 때 2바도 unit가 아니고 2바도 neither 2바 nor 4바도 unit가 아니죠. 둘 다 unit가 안 된다. 둘 다가 unit가 아니기 때문에 이 경우는 뭐가 되나, 2바는 is not irreducible. 그리고 마찬가지입니다. 2바, 요 A바, B바 곱하면 항상 여기 어느 하나는 나눠지게 되십니다. 뭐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십시오. 따라서 이거는 2바, 이 G6바에서 2바는 prime element 되는데 irreducible element 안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일반적인 링에서 어떤 게 있냐면 G root 10 이건 어떤 거냐면 A 플러스 B root 10, 이 AB는 정수, 이게서 뭐가 있냐면 2, 3, 4 플러스 루트 10, 4 마이너스 루트 10 이거 하면 요거는 요 사실에 6은 2, 3은 6이죠. 요거는 4 플러스 루트 10 곱하기 4 마이너스 루트 10 이 두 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둘 다가 1, 2수, 이거는 정수에 대해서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게 안 됩니다. 요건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6은 is not prime 이지만은 but 이는 1, 2지수 6은 기하학원이. 왜냐하면 이것도 2와 3은 잠시만요. 잠깐만 있읍시다. 예, 맞습니다. 2와, 이게 아니고 6이 아니고 이거는 요거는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요 경우는 2와 3은 요렇게 이제 표현되는데, 요렇게 표현되지만 요때 2와 3은 이거는 not prime. 이어서 왜냐면 6인데 2, 3, 6은 요것도 못 나누고 요것도 못 나누고 요것도 못 나누고 요것도 못 나눈다. 2나 3은 다 이렇게 곱해 나타나요. 그러니까 따라서 이 prime이 안 되죠. 안 되지만 또한 그러나 but 이 요것도 2하고 3은 못 나누고 요것도 2하고 3 이 둘 다 못 나누는 겁니다. 이거 두 개 6이 돼 있으니까 2 곱하기 3은 그러니까 따라 6이니까 6은 2 나눠야 되는데 2는 요거로 곱해져 있을 때는 요 2도 못 나누고 요도 못 나누고 3도 마찬가지. 그래서 2와 3은 prime이 아니죠. Prime들이 아니죠. 그렇지만은 but 2와 3은 1, 2지수로 됩니다. 이거 여러분 체크 이거 조금 어렵습니다. 체크하는데 약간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이야기해 놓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theorem으로서 어떤 걸 이야기할 수 있냐면, 즉 AB가 A하고 B, A하고 원소 C가 있어요. C가 prime이고 뭐 irreducible 기하고는 어디에서 똑같이 되냐면, 뭐 정리는 생략하겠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그게 쓰기 때문에 R이 commutative ring, 뭐 이 빼도 항상 빼도 다 commutative ring이면서 항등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요 R이 뭐일 때 우리가 prime하고 똑같이 쓸 수 있냐면 요 R이 R is principal ideal domain PID, principal ideal domain 앞에서 했죠. 하는 한 모든 ideal은, 즉 이거는 뭐냐면 every ideal is generated by one element. 한 원소에서 생성될 때 모든 그것이 우리가 principal입니다. Principal. 물론 domain, integral domain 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뭐가 성립하냐면 C가 irreducible이면 필요 충분 조건 C는 뭐가 되냐면 역시 prime. 이때는 PID에서는 prime element나 irreducible element를 똑같이 취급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in G에서 정수 G에서 2나 뭐 3은 다 prime이죠. 이것도 다 prime 안 될 뿐만 아니고 이거는 and 또 뭐가 됩니까? Irreducible. Irreducible. 왜냐하면 2는 곱해봐 2하고 1밖에 없고 3도 이거 3 곱해 1밖에 없고, 그러니까 이런 유니트. 뭐 또는 2가 뭐 AB를 나누면 이거는 뭐냐, 2가 prime이니까 이미 유클리드 lemma에서 이거거나 2기 돼 있으니까 따라서 이게 똑같아집니다. In G에서는 항상 정수 안에서는 irreducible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 우리가 이 앞에서 이제 나중에 좀 이따가 뭐 뒤에 시간이 다 되는데 이 F field이면 F가 A field이면 이 FX polynomial ring F에서의 다항하는 이게 뭐가 되면 is 역시 PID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 다항식에서 prime 이렇게 prime polynomial 안 쓰고 irreducible polynomial인 것만 씁니다. 나중에 좀 이따 fx가 PID인 거 보이고 다 이야기할 겁니다. 오늘 이거 시간이 다 돼서 요것만 하겠습니다.